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어, 정말 말도 안 되게 제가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. 어, 군만두 그리고 반짝반짝 두 가지 기억하시죠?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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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베가스, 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갈게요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만두 콜롬비안 김차
또 이탈리안 라비올리
왔다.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군만두. 예. 자, 만두 만두 준비해서 한 손 만두 갑니다.
Five, six, seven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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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하나, 둘, 셋. 카지노 이탈리아 very very pretty. 한 번 더. Uno, dos, tres, cuatro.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 멋있다. 멋있다. 자, 갑시다.
맘마미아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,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놈과 천사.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지 나의 형제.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 Mio fratello, mio.
Fratello, mio fratello.
뭐 찾아? 조명 말을 해. 어.
조명 달래요.
조명 켜달라는 거잖아, 그지? <laughs> 감독님 조명 좀.
끝나고 혼난대요. 주세요 한번.
어, 지금은 안 되나 봐.
아, 그래?
셀프로 가자.
그래?
어, 안 되나 봐.
어, 어 여기 여기 가 있다.
<laughs> 아, 여기 갈까 그래?
네, 여기 갈까? 아.
나도 잠깐만.
<clears throat> 로만 하면 되는 건가? 아, 그래.
주세요.
어깨 동무하지 마, 작아 보여. <clears throat> 아, 음을 까먹었네. 아, 일단 포즈 한번 취하.
삼 층, 사 층, 오 층.
재미없어.
알고 있어.
<laughs> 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. 행복하세요, 여러분. 조심조심.
안녕. 안녕.